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의 노재미유 시간입니다. 재미는 없지만 이거라도 알아두면 유익한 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들 동업을 이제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업은 민법상 703조 이하의 이 조합관계의 법리를 따르거든요. 이 동업의 그 정의가 공동사업을 목적으로 2인 이상이 공동사업을 목적으로 이제 상호 출자해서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동업은 뭐 흔히 이제 개념은 이해하실 거고, 이 동업은 일단은 그 출자를 처음에 할 때, 자, 약간 A, B 둘이서 동업을 할 수도 있고 여럿이서 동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돈을 내요. 1억을 내고, 이 사람은 이제 노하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실제로 업무를 보고, 이 사람은 뭐 특허나 이런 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동업을 할 때 금전이나 이런 재산을 출자를 할 수도 있고 노무로 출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로 간에 약정을 하기 나름이지만 지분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A, B, C 중에서 지분이 생기는데, 그 지분은 이제 출자 가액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서로 간에 정하기 나름입니다. 그런데 다만 이 조합에 이렇게 해서 출자가 되겠죠. 그러면 조합 동업재산이 생깁니다. 조합재산이. 근데 이 소유 형태가 A, B, C 해가지고 합유라고, 공유하고는 다른 합유라는 개념으로 공동 소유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합유는 뭐냐면 공유처럼, 공유는 예를 들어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지분이 있으면 그 지분을 마음대로 팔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합유의 경우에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지분이 있다 하더라도 A가 자기 지분을 마음대로 팔 수가 없습니다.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돼요. 왜? 공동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형성된 건데 생판 모르는 제3자가 들어와 버리면 동업관계를 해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동업재산의 처분은 지분을 각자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마음대로 팔 수 없고 나머지 조합원들, 동업자들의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지 됩니다. 왜냐면 그 사람이 동업관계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동업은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그거는 계약이 우선입니다. 서로 간에 이제 너는 무슨 일을 하고 B는 무슨 일을 하고 C는 무슨 일을 하고 정하기 나름이고, 또 이 중에서 대표로 업무를 집행할 사람을 뽑을 수도 있어요. 뽑을 때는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있는 사람을 이제 동업관계에서 사무집행, 업무집행, 그 조합원, 동업자 이렇게 해서 뽑을 수가 있고, 그리고 보통의 그 동업관계에서 업무 집행은 이제 과반수 이상으로 결의를 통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B가 이제 노하우가 있어서 업무를 보고 있는데 마음에 안 든단 말이죠. 마음에 안 들면 다른 조합원들은 이의를 제기해서 중단할 사무집행을, 동업의 업무 수행을 중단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대표자 B 이제 얘가 이제 대표로 사무를 보기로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 이제 그 조합원들의 동의에 의해서 그 만장일치로 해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B는 자기가 동업관계에서 대표로 사무를 보기로, 업무를 보기로 했기 때문에 정당한 사유 없이 그 사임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민법 703조 이하에 쭉 적혀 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 동업은 돈 벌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업무 이제 돈 들고 나고 또 뭘 사고 팔고 영업 상태가 어떠냐 이런 것들은 나머지 조합원들이 같이 뭐 한다면 모르겠지만 언제든지 그 결산 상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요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출자 지분이 정해지잖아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쉽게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2분의 1, 2분의 1, 4분의 1, 4분의 1이라고 하면 지분이 수익 배분도 지분대로 해야겠지만 손실도 이 비율로 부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출자 가액 지분에 비례해가지고 이득도 가져가지만 비율만큼 손실 부담도 비율만큼 져야 됩니다. 뭐 달리 특약으로 정한다 그러면 그 특약을 따르는, 뭐든지 계약 내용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 계약 내용대로 하겠지만 그런 게 정한 게 없다면은 이제 법에 의해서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이 동업관계에서 뭐 채권자가 있다고 쳐요.
뭐 소송을 하고 싶어. 여기 돈, 이 업체한테 돈을 못 받아가지고. 그럴 때는 A, B, C를 상대로 해서 다 피고로 잡아가지고 소송을 해야 됩니다. 근데 비율을 알고 있다면, 그러면 얘는 5천만 원, 1억 채권자 1억 받을 게 있다 그러면 동업 <clears throat> 업체로부터, 그럼 얘는 5천만 원 청구하면 되고, 얘에 대해서는 B와 C에 대해서는 2,500씩 청구하면 되겠죠. 근데 채권자가 이거 뭐 출자 지분이 어떻게 돼 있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균분해서 3분의 1씩 일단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업관계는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개념이, 그리고 지분이, 그리고 서로 간에 그 업무를 수행하는 거, 그리고 서로 상호 어떤 중간에 어떤 내부적인 결산, 뭐 이런 업무 상태 이런 것들을 항상 보고할 수 있고, 그리고 업무 집행을 하는 그 동업자의 행위가 마음에 안 들면 이의제기해서 그 행위를 중단시킬 수도 있다. 여기까지만 일단은 개념을 잡아두시기 바랍니다.